사단법인 광주장애인총연합회가 이천십팔 년 한 해를 되돌아보고 장애인 복지 유공자에 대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십일 오전 광주광역시 장애인 국민체육센터 체육관에서 열린 이날 행사는 이용섭 광주시장, 장휘국 광주교육감, 광주시의회 장재성 부의장, 정순애 시의원, 서대석 서구청장, 광주지역 장애인 단체장 등 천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식전 공연을 시작으로 기념식과 중식, 어울마당 순으로 진행됐으며 기념식에서는 장애인 복지 유공자 표창과 공로패 전달, 위촉패 수여 등이 함께 진행됐습니다. 장애인 복지 유공자 광주광역시장 표창은 윤정주, 배선영, 허영호, 양호열, 서재일, 최정봉 대표가 수상했습니다. 이어 광주광역시의회 의장 표창에는 김선엽, 이빛나니, 박선미, 주라미, 김대식, 박복순, 범은혜 씨가 수상했습니다. 광주광역시 교육감 표창에는 용록, 정연성, 전민성 학생이 수상했습니다.
오늘 송년행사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금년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서로 따뜻하게 소통하고 연대할 수 있는 뜻깊은 자리가 마련돼서 저 역시 기쁩니다.
꿋꿋하게 당당하게 열심히 살아오신 우리 장애우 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뜨겁게 그리고 성원합니다.
우리 교육에 있어서도 한 아이도 포기하지, 포기하지 않는, 그야말로 차별과 소외가 없는.
장애인 가족 여러분, 이천십팔 년도 한 해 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천십구 년도에는 우리 서구에서 단 한 사람도 차별받거나 소외받지 않는 그런 행복한 공동체를 만들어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광주광역시 장애인총연합회 이인춘 이사장은 송년회가 모두 함께 한 해를 돌아보며 부족하거나 아쉬웠던 부분을 서로 위로하고 격려하며 축복해주는 시간임과 동시에 장애계의 미래를 위해 발전적인 지혜를 모으는 희망의 자리가 되기를 바란다며 장애계의 소통과 화합을 통해 선진 장애인 복지를 위해 뜻과 힘을 모아 전진하여 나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광주장애인!